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. 제가 영업을 하면서 여러 안타까운 상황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. 할부 승인이 안 나시거나 장기렌트 심사가 거절이 돼서 차가 꼭 필요하신데 이용을 못 하시는 고객님을 여러 번 봤습니다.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장기렌트 채널을 새로 개설을 했습니다. 저 또한 개인 사업을 하면서 신용 점수가 500점대로 내려갔던 적이 있습니다. 여러 캐피탈 심사 거절을 당하면서 그 누구보다 이 상황을 이해하고 있습니다. 이 채널은 까다로운 심사 없이 본인 명의 핸드폰과 약간의 보증금만 있으면 이용 가능한 장기렌트 상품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. 경차부터 제네시스 라인업, 화물 리스까지 다양한 상품이 있습니다. 최소 6개월부터 최장 48개월까지 이용할 수 있는 장기렌트 상품입니다. 신차, 중고차 전부 다 있고요. 계약하시면 다음날 바로 즉시 출고가 가능한 상품입니다. 소득 증빙 안 되셔도 되고요. 신용 점수, 연체 무관하게 누구나 이용 가능한 무심사 장기렌트입니다. 필요하신 대표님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